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. 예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예, 우도로 들어가는 성산포항 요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물건이 워낙 A급이라서 원래 제주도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이 우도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하고 어, 소개하는 분들이 많진 않거든요. 예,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초 A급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배를 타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차가 거의 가득 차 있어요. 더 이상 세울 자리가 없는데 아우, 들어가서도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여러분, 동부권의 최고 hot place 중에 하나입니다. 우도 초 A급 물건 보러 가시죠. Here we go. 제주도에 여행 오신 분들 중에 어, 우도 안 들어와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? 예. 명소 중에 명소 아닙니까? 제주도의 옛날 모습이 그대로 아직도 잘 남아있는. 아, 예. 물론 지금 뭐 전기 오토바이입니까? 예, 전기차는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예전보다 공기는 더 깨끗해진 것 같아요. 야, 근데 이 우도 풍광은 와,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. 예. 제주도와는 뭔가 확연하게 다른 어, 그런 예술적인 감각이 있는 곳입니다. 어, 오다 보니까 아주 큰 리조트 하나 짓고 있, 더라고요. 이름이 뭐라더라? 프리덴스라이 훈데르트 바서. 예, 이 그 바서 형님이 바서 그 리조트를 짓고 있는데 혹시 보셨습니까? 예, 굉장하게 큰 규모로 약 만 칠천 평 정도 되면 장난 아니죠. 오만 제곱 다 되니까. 그 정도 규모로 지금 제주도에는 드림타워가 있다고 하면 우도에는 이 바서 형님의 예, 리조트가 지금 짓고 있는 상황이고, 전체적으로 지금 해안도로에 어, 영구 조망권의 토지를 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물건 자체가 어, 생각보다 단가도 세고 어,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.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영구 조망권이면서 내가 차후에 주택을 뒤에 추가적으로 지을 수 있는 부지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가 약간 더 높은 약간 언덕이 있어서 건물을 지으셨을 때 조망도 어느 정도 확보되실 거고, 어, 바로 지금 들어와서 영업을 하실 수도 있고, 어, 세입자한테 임대를 주셨다가 나중에 들어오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어쨌건 날이 가면 갈수록 이런 해안도로의 영구 조망권 물건을 구하시기가 힘든데, 어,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뒤쪽에 그 마당 쪽이 약간 암반으로 돼 있거든요. 저는 굉장히 이런 그 자연 암반의 조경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, 어, 예술적으로 차후에 요 뒤쪽으로 건물을 배치를 하시더라도 굉장히 예술적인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요 카페가 어, 영업을 중단한 상태인데요. 좀 전에도 손님 두 분 영업하는 줄 알고 들어왔다 가시더라고요. 예, 그만큼 영업하시는 데 있어서도 지금 당장 어, 영업을 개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물론 내부는 약간 이제 인테리어를 재배치하셔가지고 갈 필요는 있겠지만요. 자, 이제 내부 한번 보실까요? 예, 꽃이 만발한 계절이네요. 이 내부 보십시오. 어, 얼마 전까지 영업을 하던 상태라서 조금만 뭐 손 보셔서 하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야, 근데 이 뒤에 배경이 멋지지 않습니까? 예. 이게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내기가 힘든, 예, 자연적인 내셔널 지오그래픽한 그런 조망권이 되겠죠. 예. 자, 내부 요게 이제 일 층이 면적이 사십삼 점 칠 평 건축물 대장이 있더라고요. 예. 그런 상황이고, 이 바닥에 보니까 약간 좀 뭐 비가 들쳤던지 약간 샜던 흔적이 있어요. 예, 참고로 보십시오. 지금 이 물건 가격 자체가 건물의 하자에 대해서 논할 수 없는 가격입니다. 저희가 땅값만 거의 책정을 했거든요. 예. 안쪽에 창고 공간 따로 있고, 예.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이쪽으로 사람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한 열네, 네다섯 명 정도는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, 예, 바다를 조망하면서, 예, 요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야, 이거 좋네요. 진짜 눈앞에 바다가 액자입니다. 그리고 천장고도 지금 그렇게 낮진 않아요. 예, 요게 지금 제가 키가 백팔십 넘어가니까, 예, 높이도 딱 알맞습니다. 그리고 천장에 에어컨 지금 매립이 돼 있고요.
예. 쪽에 주방 공간, 음. 여기 방도 하나 있네요. 예. 에어컨 계시고, 예. 요 안에 지금 세탁기랑 간단하게 샤워실 안에 돼 있습니다. 예. 가스보일러로 샤워를 하고 좋겠네요. 그리고 쪽에 이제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 있거든요. 예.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. 예. 요게 이렇게 문이 없, 유리창이 없는 이유는 좀 사연이 있습니다. 예. 여기 지금 샤워, 아, 샤워가 아니고 손 씻는데, 그리고 남자 화장실 따로 있고, 예. 이쪽으로는 주차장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view는 이 층이 진짜 예술이거든요. 예, 전망대 카페 가시죠. 와, 살아있네. 와, view 진짜 살아있습니다. 예. 여기 테이블만 이렇게 놔서 어, 또 날씨 좋은 날은 여기도 이제 손님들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어차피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누워서도 바다가 잘 나옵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남쪽으로는 한라산이 멀리 보이는데요. 예. 종달리에 있는 지미봉과 지금 우도, 예, 우도 등대까지 한눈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 음, 요거는 이제 이동식 주택이에요. 그 숙소로 쓰셨다고 하더라고요. 안에 뭐 내부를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대략적으로 밖에만 보시죠. 예. 요게 이제 화장실로 썼던 공간, 그리고 여기 침실로 썼던 공간. 요 사이즈가 보통 삼 곱하기 육 정도, 예, 삼, 육짜리 컨테이너 사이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도 중고 살려니까 비싸더라고요, 상당히. 예. 아까 그 건물 뒤에 있는 안반 제가 예쁘다고 했죠. 예. 천연 조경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차후에 요 위쪽으로 추가 지금 건폐율이 한 반 정도 더 남아 있거든요. 한 사십 평 넘게 지을 수 있으니까 어, 요 위에다가 집을 올리시면 경관이 삼백육십 도 view가 나올 그런 view입니다. 예. 자리 또한 너무 예술이고, 물건 현황 알려드리겠습니다.
여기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어, 지목은 현재 건물이 앉은 부지는 대지가 돼 있고 일부 전이 조금 있어요. 예. 그리고 전체 면적이 이백삼십 평, 어, 건물 면적이 사십삼 점 칠 평 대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건물은 이천십삼 년 팔월에 지금 준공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. 예, 현재 세입자나 이런 상황이 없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면세를 주면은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게 경기 상황에 따라 좀 많이 틀리긴 해요. 근데 저희가 봤을 땐, 어, 월 한 백만 원에서 한 백삼십만 원 뭐 그 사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뭐 경기 좋을 땐 그 이상도 되겠죠. 일단 보수평가 한 거고, 오늘 요 금액 매가는 사억 이천입니다. 지금 다른데 원래 주인분 처음에 이제 오억 가까이 제시를 하셨고, 저희가 빨리 거래될 수 있는 금액에, 아니면 저희가 오늘 일을 안 한다고 했거든요. 예. 아무튼 좋은 물건이고 좋은 가격이니까 내가 이 금액으로 어디 가서 요즘 장사하기도 쉽지 않아요. 요 정도 대지 면적에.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다음 편에는 우도 예, 이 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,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알람과 구독 설정, 예, 좋아요 필수 아시죠? 감사합니다. 동부권 전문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